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계묘년 닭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의리와 신의를 중요시하고 맡은 바 소임을 잘 수행해내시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신 우리 닭띠분들 계묘년 운세들이 궁금하실 거예요. 열아홉 살 을유생 이분들 학교 학원에서 구설 십이수가 들어와요. 대인관계에서 충돌이 일어난다 그래요. 충돌과 마찰 좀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고요. 학폭도 조심하셔야 되겠고, 또 밤에 친구들이랑 갑자기 이렇게 불러내서 나가는 일 없게 해야 되겠어요. 관재가 들어와요. 문과 이과를 선택하는 데 대해서 좀 혼돈을 빚겠다 그래요. 열아홉 살 을유생 이 학생들 중심을 잘 잡고 지나가셔야 되겠고요. 서른한 살 계유생 직장에도 이동이 있어요. 직장에 이동이 있다고 해서 내가 어떤 이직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직장 내에서 부서 간의 이동이 있다는 말이고요. 이직도 물론 원활하지만은 그래도 될 수 있으면은 자리 고수하시는 게 좋고요. 금전 운세도 상승을 하는 그런 형국이에요. 청약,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그런 집문서가 들어와요. 솔로이신 분들 솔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 그래요. 이 이성운의 연애운까지 좋은 그런 형국이에요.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넘어가시고요. 마흔세 살 신유생 직장 이직이 원활하고요. 사업 금전도 회전이 원활해요. 사업하시고 창업하려고 하시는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원활하게 이루어진다 그러시네요. 주변의 인간정리도 되는 형국이고요. 금전정리, 문서정리, 내 마음대로 이 세 가지가 이루어진다 그러시네요. 아주 골머리 썩던 인간 문제, 문서 문제 이런 게 한 번에 이렇게 해결되는 계묘년이 되겠습니다. 오십오 살 기유생 단비를 내려주는 계묘년이 되시겠어요. 직장의 승진수도 있겠고요. 또 사업 창업하시는 분들, 이분들 확장 이전이 되는 그런 이동수가 들어와 있어요. 인간의 구설수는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고 넘어가시고요. 망신수도 있습니다.
이 계묘년에 행동을 신중하게 기해라 그래요. 육십칠 세 정유생 이분들 문서 이동을 하시려고 계획하시고 마음 먹으신 분들 문서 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형국이고요. 또 사업하고 계시는 분들도 사업에 호전성을 띄어서 금전 흐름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이 금전 흐름은 원활해서 좋으나 손재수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금전이 됐든 물건이 됐든 손재수가 들어올 때는 꼭 이렇게 항상 매사에 잘 살피시고 그리고 내 주위를 잘 살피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계묘년이 되시겠습니다. 계묘년 닭띠 운세에 대해서 별상장군 김은아 이렇게 항상 행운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